안녕하세요, 최피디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오일 수요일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오늘 지수 나쁘지 않았습니다. 좋습니다. 추적 종목 리뷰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볼 종목은 애니플러스입니다. 오늘도 플러스로 마감이 됐습니다. 나쁘지 않은 흐름이었고요. 내일 그리고 그 다음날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제이메탈도 나쁘지 않은 모습이죠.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지만 가격적으로 양봉의 모습 보여줬고 좀 더 위로 올라오면 더 관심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오링크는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내일 한 번 더 흐름 봐야 될 것 같고요. 사십오 일선 지지 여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 오천이백오십 원 지지해주는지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만 오천이백오십 원 요 라인을 지지해준다면 충분히 나쁘지 않은 흐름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만약에 만 오천이백 원에서 횡보하는 모습 보여준다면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되겠죠. 물론 시장 전체적인 상황도 봐야 되겠지만요. 인산가도 오늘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오늘 종가 이 점 일사 퍼센트로 마감이 됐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팔았습니다. 일단 팔고 나중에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의 흐름 충분히 팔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죠. 저는 일단 줄 때 챙겼고요. 한국정보인증도 오늘 나쁘지 않은 흐름입니다. 시장 대비해서 그렇게 많이 오른 건 아니지만 일단 흐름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씨엠에스에듀도 나쁘지 않은 모습 보여줬죠. 오늘 도지 캔들 나와줬고 아래꼬리가 좀 달렸지만 다시 위로 회복해주는 모습 보여줬고요. 좀 긴 호흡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라인까지 왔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좀 움직여야 될 때가 아닌가. 그리고 저점 요 라인도 보겠습니다. 드림시큐리티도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지만 나쁘지 않은 모습 보여줬고요. 백이십일 선 계속 지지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드림시큐리티는 뭐 계속 일정도 있고 재료도 있잖아요. 한국특강도 이제 좀 올라와 주는 모습 보여줬고요. 사십오 일선을 돌파하면 그때 관심을 갖겠습니다. 대덕전자는 오늘도 좋았습니다. 오늘 장중에 십 점 삼사 퍼센트까지 가는 모습 보여줬고요. 아쉽죠? 어제도 아쉽다고 했는데 오늘도 아쉽습니다. 아쉬울 때 이제 매수를 했어야 되는데 결과론적이라서 일단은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고 좀 더 길게 보겠습니다. 요 라인이죠. 꼬리까지 체크를 했다면 요 라인인데요. 네.
대략 요 정도가 되겠죠? 만 칠천구백 원 요 라인, 이제 내일 그리고 그 다음날 요 라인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때 돌파할 때도 요 라인을 좀 보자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역시 돌파를 했고 요 라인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넷게임즈는 계속 횡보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좀 재미가 없죠? 네, 긴 호흡으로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코웰패션도 오늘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이십일선 지지받으면서 계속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에코플라스틱도 이제 좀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지만 나쁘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좀 더 올라온다면 그때 관심을 가져보겠습니다. 유바이오로직스도 오늘 좋은 모습 보여줬고요. 빛샘전자도 이제 회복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국정보공학도 나쁘지 않은 모습이죠. 이제 사십오일선을 살짝 터치하는 모습 보여줬고 오일선 우상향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혹시라도 누른다면 누르면서 쌍바닥을 찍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이엔엘은 좀 아쉽습니다. 계속 보고 있던 종목이긴 한데 오늘 큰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이제 저점을 높여가면서 시장에서 하락을 했을 때도 자리를 잘 지켜주는 모습이었고 오늘 돌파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전 고점 요 라인까지 한번 어떻게 움직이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수건설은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사실 어제 시간에 상, 상한가를 가고 그렇지만 거래량이 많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음봉으로 마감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 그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렇지만 추세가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계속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인가요? 그때 신규 상장하는 물량들이 있기 때문에 또 그 흐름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분명히 저가 구천구백이십 원에 신규 상장이 되기 때문에 또 차액 물량이 나올 가능성이 커 보이고요. 일단은 흐름 길게 본다면 저는 나쁘지 않게 보지만 그래도 그 부분을 좀 염두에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대원전선도 뭐 나쁘지 않은 모습이었고요. 한국선재도 요 자리 이제는 추격 매수보다는 흐름을 지켜보면서 요 라인 봐야 될 것 같고요. 한국선재가 홍준표 관련주잖아요. 또 마찬가지로 경남스틸이 있죠. 경남스틸은 단일가에 들어갔습니다. 단일가에 들어갔고 그래서 이제 여론조사에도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될 것 같은데요. 국민의힘에서 진짜 차기 대선 후보가 누가 될 건지에 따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홍준표 쪽이 더 힘이 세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최재형이나 윤석열 같은 경우는 단발성 재료로 되지 않을까 생각은 드는데, 일단은 경남스틸 지금 단일가 들어갔고요. 그러면서 한국선재라든가 삼일 요 종목도 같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삼일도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죠. 그렇지만 거래량 없이 떨어졌고, 저는 윗꼬리 요 라인 체크하면서 삼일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국선재죠. 한국선재 흐름. 그렇지만 이때 거래량 들어왔고 그 전날도 들어온 상태에서 훼손하지 않은 모습이고요. 저는 나쁘지 않게 보고 있고 좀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좀 내려준다면 그때 한번 보겠습니다. 동양에스텍도 나쁘지 않은 흐름입니다. 좀 지지부진하지만 그래도 자리 잘 지켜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린플러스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속 사십오 일선, 이때 사십오 일선에서 거래량 들어오면서 그 이후로 주가는 상승하고 눌러줬지만 사십오 일선 계속 지지해주는 모습이고요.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되는 시기가 아닌가. 물론 지수의 상황도 봐야 되겠지만, 제가 새롭게 새 종목을 넣었는데요. 코리아써키트라는 종목입니다. 사십오 일선을 계속 잘 지지해주는 모습이고 오늘 영망치 캔들이 나왔습니다. 이십일선 살짝 터치하는 모습 보여줬고, 저는 만약에 내일 좀 눌러주면서 지켜주는 자리를 지켜준다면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물론 앞에 매물대가 많이 있긴 하지만 단기적으로 대응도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에이티넘 인베스트도 흐름은 지지부진하지만 나쁘지 않은 모습이죠. 이렇게 쌍바닥 만들고 다중바닥 만들고 살짝 더 눌러준다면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될 것 같고, 지금 사십오 일선은 지금 좀 내려온 상태고, 그리고 오 일선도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좀 더 확대를 해보면 이제 오 일선이 분홍색으로 표시가 됐는데요. 오 일선도 이제 우상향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이평선들이 밀집돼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마켓 코리아도 오늘 새로운 종목으로 좀 넣었는데요. 나쁘지 않은 모습이죠. 살짝 시장이 좀 흔들리면서 이 라인은 깼지만 백이십일선을 지켜주는 모습입니다. 그래도 시장에 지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이제 사십오일선을 살짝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오일선은 우상향하는 모습이고 사십오일선도 내일 그 다음 날의 상황에 따라서 좀 달라지겠지만 오일선과 사십오일선이 크로스가 될 때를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추적 종목 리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